안녕하세요. 오디오 웹진 풀레인지의 오디오 칼럼니스트 주기표입니다. 오늘은 캐나다의 나드 NAD 마스터 시리즈 엠 삼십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양한 그 오디오 제작사, 특히 하이엔드 오디오 제작사들에 비하면 나드 제품들은 가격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마스터 시리즈도 대부분 천만 원이 넘어가지는 않기 때문에 뭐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싼 정도까지는 아니다. 가장 가성비 좋으면서 사용자 친화적이면서 다양한 스피커들과의 매칭을 통해서도 추천할 만한 가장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브랜드로서 나드를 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나드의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이 D Class 증폭 방식의 앰프를 굉장히 빨리 앞서가면서 만들었던 제작사 중에 하나, 한 곳입니다. 엠 삼십삼 제품의 경우에도 엠 삼십삼 마스터 시리즈 엠 삼십삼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엠 삼십삼의 인티앰프 버전도 있었습니다. 나드 제품 중에서 D Class 방식의 제품으로 거의 레퍼런스급으로 먼저 이렇게 두각을 나타났던 제품이 마스터 시리즈 엠 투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장점과 단점이 굉장히 분명했죠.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D Class 증폭 방식의 제작사들이 처음부터 이런 앰프들을 잘 만들었던 건 아니에요. 어, 원래는 D Class 증폭 방식이라는 게 하이파이 오디오용으로는 사용을 안 하던 방식이었거든요. 그 원인이라고 할 것 같으면 왜곡이 좀 심하고, 그리고 이제 소리가 좀 매끄럽다거나 부드럽다거나 평탄하지 못한 특성들, 그리고 소리 성향이 너무 가볍고, 어, 자극적이다, 이런 특성들 때문에 하이파이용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인식이 많았었는데, 나드가 D Class 방식의 앰프를 제작하면서부터는 절대로 우리 제품은 자극적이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밸런스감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어, 일체의 소리적인 왜곡이나 자극이나 소리의 찌그러짐이나 치자름이나 이런 단점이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제품을 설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기 제품의 경우에는 D Class 방식 치고는 너무나 소리가 평탄한 그런 장점은 분명히 있었지만은 소리가 다소 좀 심심하고 약간 밋밋하고 좀 재미가 없는 그런 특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드 마스터 시리즈의 경우에는 여러 차례 진화를 거듭하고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저만의 생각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출시 초기하고 지금하고 음색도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소리의 평탄한 느낌이라든지 소리의 밀도감이라든지 밸런스감, 이런 느낌도 좀 더 보완이 되었다. 그리고 상품으로서의 오디오 상품으로서의 올인원 앰프로서의 완성도도 초기에 비해서 좋아졌다.
특히 소프트웨어적인 전용 앱의 완성도가 뭐 최고 수준이죠. 아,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사용을 해보기로 이 NAD 엠 삼십삼이 과거에 비해서 오히려 제품 자체는 똑같은 엠 삼십삼이지만은 과거에 비해서 완성도는 조금 더 좋아진 것 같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디자인부터 보자면은 확실히 디자인 컨셉이 일반적인 오디오 제품들하고 좀 달라요. 마스터 시리즈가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 엠 쓰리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부터 이 마스터 시리즈의 고유한 이 디자인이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 일단은 이 전면 패널이 검정색인데 적당한 사이즈로 이 굉장히 화질이 좋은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달려 있, 있다 보니까 상당히 세련되면서도 예뻐 보입니다. 화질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앰프라면은 볼륨 노브 무조건 있어야죠. 볼륨 노브가 상당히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미끈하게 이렇게 움직여주고요. 대부분의 기능은 터치로 어, 이루어집니다. 근데 전혀 불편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후면 단자에 보면은 뭐 있을 것들은 다 있죠. 요즘 뭐 기본적으로 텔레비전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무조건 갖춰야 되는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단자. 요즘은 서브우퍼 활용하는 게 또 유행이에요. 그래가지고 전용 서브우퍼 출력 단자도 갖추고 있고요. 요즘 NAD 엠 삼십삼에 파워앰프, 어, 전용 파워앰프 붙이는 게 또 유행인 것 같습니다. 엠 이십삼 파워앰프를 브릿지 모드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전용 단자도 갖추고 있어서 나중에 확장을 해서 업그레이드를 하이엔드급으로 업그레이드를 또 하고 싶을 때 아, 전용으로 엠 이십삼 파워앰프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까지 미리 준비를 해놨다는 점도 확장성 면에서 칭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소소하게 다양한 디지털 입력 단자들을 갖추고 있고요. Balanced 엑스엘알 아날로그 입력 단자, 그리고 다양한 알씨에이 입력 단자, 어, 턴테이블을 연결하기 위한 전용 단자인 phono 단자도 갖추고 있고요. 아, 그러니까 올인원 앰프 치고도 다양한 단자들을 어, 풍부하게 갖추고 있고요. 당연히 뭐 최신 블루투스 지원이 되고요. 무선으로 지원이 됩니다. 어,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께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만큼 최신 기능들을 골고루 갖추고 있다는 점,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이제 앰프들을 선택을 하실 때 기왕이면 참고하시면 좋은 게 있습니다. amplifier는 증폭기라는 뜻이에요. 음향 신호를 증폭을 합니다. 볼륨을 조절할 수 있게끔. 그러면 이 증폭을 하는 방식이 몇 가지가 있어요. 어, 흔히들 에이비 클래스 증폭 방식이다. 요즘은 유행하는 방식이 D 클래스 증폭 방식이다. 이 증폭 방식에 따른 장단점을 조금만 참고를 하시고 제품을 구매하시면은 실패할 확률을 줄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NAD 마스터 시리즈 엠 삼십삼은 어, 전형적인 D 클래스 증폭 방식입니다. D 클래스 증폭 방식의 경우에는 이 증폭 회로를 앰프 제작사에서 직접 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증폭 모듈화를 시켜서 이 증폭 모듈만 굉장히 고성능으로 먼저 제작을 해놓은 전문 제작사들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 NAD 엠 삼십삼에는 요즘 이제 하이엔드급 오디오 제품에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는 퓨리파이사의 아이겐탁트 증폭 모듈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물론 저는 뭐 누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유명한 부품을 썼기 때문에 무조건 이 제품이 성능이 좋고 신뢰할 만하다, 그런 식으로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최근 가장 핫하면서 신뢰받고 있는 모듈, 모듈을 탑재한 것은 어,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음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D Class 증폭 방식이라고 한다면은요, 열 가지 D Class 증폭 방식의 앰프를 사용을 하면은 한 일곱 가지 정도에서는 D Class 증폭 방식의 고유한 단점들이 드러납니다. 음색이 차갑고 좀 얇고 가볍죠. 음악을 좀 진지하고 진득하고 포근하고 부드럽고 깊이감 있게 듣고 싶은데 그런 느낌이 좀 부족한 결여된 방식이 D Class 방식이었었어요. 나드라는 제작사는 정말 아, 결벽증적으로 엠 삼십삼을 제작을 하면서 절대로 차갑게 느껴지면 안 된다 라는 신념을 가지고 어, 최우선적으로 그런 포인트로 설계를 하지 않았는가. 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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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거칠지 않게 만들려고 정말 노력을 했구나, 그런 게 느껴져요. 이거는 일장일단이 일단의 요소가 될 수도 있고 어쩌면은 취향에 따라서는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소리의 이탈력이 좋지는 않아요. 소리의 이탈력이라는 소리가 이렇게 스피커 바깥으로 쫙 뻗어나간다. 그런데 소리는 확실히 또 투명해요. 소리가 이제 너무 이탈력이 강하게 이렇게 직진성을 강조해서 이렇게 쫙 뻗어주면은 그 사운드가 때로는 특정 대역만 강조가 되어가지고 자극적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특정 장르에만 어울리고 특정 대역만 강조될 수가 있어요. 소리 절대 답답하지 않아요. 소리 굉장히 투명합니다. 다만 소리가 뻗쳐나오는 느낌만 살짝 순화를 시켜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소리의 제가 끝, 소리의 촉감, 이런 표현을 제가 자주 사용을 하는데요. D Class 방식 치고는 이 소리의 촉감이 굉장히 유연하면서도 섬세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앰프의 음색이 마치 A Class 방식의 앰프라거나 굉장히 부드러운 타입의 진공관 방식의 음과 거의 동일한 수준까지 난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중저음을 좀 많이 내주는 스타일의 에이비 클래스 방식이나 진공관 앰프만큼은 아니지만 그런 앰프들 대비 소리의 촉감, 소리의 섬세함, 소리의 유연함, 자극적이지 않은 느낌, 이런 느낌은 거의 십 점 만점에 거의 한 팔 점 오 점이나 구 점까지는 올라오지 않았나. 이 정도면 극차입니다. 다만 역시 어찌됐든 D Class 방식이다 보니까 소리의 그 두께감, 소리의 미묘한 밀도감, 순간적인 소리의 강도, 강력함, 중저음의 중량감, 이런 느낌은 살짝 또 미묘하게 아쉬운 듯한 느낌도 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오랜만에 다시 엠 삼십삼을 사용을 해보면서 과거에 그때는 엠 삼십삼의 사운드가 D Class 방식으로서의 장점도 너무 잘 살려놨지만은 D Class 방식의 약점도 어느 정도는 분명히 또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제작사 측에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이렇게 이제 변형을, 음색을 개선을 시켰는지, 어쨌든 처음 사용했을 때에 비해서는 소리의 그 유연성, 부드러움 이런 느낌이 과거에 제가 알고 있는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제가 강조를 합니다만은 해상력이 좋습니다. 해상력이. 해상력이 좋은 상태에서 소리의 유연성도 좋다 보니까 어, 모르고 들었을 땐 이게 D Class 증폭 방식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음악 장르에 대한 대응력이 상당히 우수해요. 여성 보컬의 표현력은 당연히 우수하고요. 정말 제가 의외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클래식 음악에 대한 대응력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해상력은 상당히 좋아요. 소리의 입체감 표현도 상당히 좋아요. 좌우로 이렇게 딱 펼쳐가지고 소리를 쫙 이렇게 내주는데 굉장히 질서정연하면서도 밸런스감이 우수해요. 이런 느낌이라는 게 에이비 클래스 방식의 앰프로도 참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리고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오디오 마니아 분들 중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좀 강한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중고음은 명징하게, 그러면서도 짜릿하게, 그리고 저음은 단단하고 스피드감이 있으면서도 강력하게. 그런데 NAD 엠 삼십삼을 매칭을 해서 그렇게 짜릿하면서도 강력한 사운드를 들으시려면은 스피커 자체가 정말 그런 쪽으로 강화된 느낌의 스피커를 매칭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보기에 비해서, 느낌적인 느낌에 비해서는 어, 소리의 강력함, 소리의 짜릿함 이런 느낌들을 좀 순화를 시켰다. 다만 제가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이 제품도 이큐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큐 기능을 조금 만지면은 소리의 짜릿함이라든지 저음이 약간 벙벙거리는 느낌을 좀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다만 제가 매칭을 해보기로 소리가 절대 답답하지 않으면서 볼륨 조절만 탄력적으로 잘 해주신다고 한다면은 정말 중고음이 선명하면서도 생생한 사운드는 얼마든지 어렵지 않게 들으실 수가 있다. 네, 오늘 나드의 마스터 시리즈 엠 삼십삼 올인원 앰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수입 제품들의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요즘은 환율도 과거에 비해서는 환율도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가격이 안 오른 제품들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가격이 조금 오르긴 했지만은 그래도 저는 정말로 이 제품의 완성도 있는 상품성, 그리고 음질 구현력, 구동력 이런 측면을 봤을 때 현재 판매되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라면은 블루오에스 전용 앱을 빼놓을 수가 없죠. 전 세계에 존재하는 오디오 제품들에 탑재되는 전용 네트워크 플레이어, 리모트 컨트롤, 어플리케이션 앱 중에서 확실히 완성도나 사용 편의성적인 측면에서 최고 수준에 있는 전용 앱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뭔가 현대적이면서도 사이버네틱한 이 디자인에 비해서는 보기보다 아날로그적이고요. 보기보다 유연한 음색 특성이면서 보기보다 음악적인 소리를 재생을 한다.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은 음, 크게 틀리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